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기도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요. 기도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께 말해요.
사랑한다고 하나님께 말해요. 사랑한다고.
우리 자녀들의
우리 자녀들의
삶의 중심이
삶의 중심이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주님을 기쁘게 찬양하고
주님의 기쁘게 찬양하고
온전히 경배드리는
온전히 경배드리는
예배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배자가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
없어지게 해주세요.
없어지게 해주세요.
건강히 지켜주세요.
건강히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3절 말씀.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3절 말씀.
하나님 나라로 세상을 만드셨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 조은향 전도사님이에요. 오늘은 하나님 나라로 세상을 만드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친구들에게 말씀을 들려줄게요. 친구들, 아무것도 없는 캄캄한 곳에서 우리 친구들은 잘 살 수 있을까요? 자, 다 함께 눈을 감아볼까요? 느낌이 어떤가요? 이렇게 눈을 감고 조금만 있어도 답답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계속 캄캄한 어둠 속에 있어야 한다면 어떨까요? 너무 캄캄하고 아무것도 안 보여서 걷기도 힘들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놀 수도 없을 거고요. 우리 친구들이 싫어하는 잠자는 시간이 계속될지도 몰라요. 아, 생각만 해도 싫죠? 그러면 친구들, 이런 곳에서는 잘 지낼 수 있겠어요? 아, 너무 엉망진창이라 보고 싶은 책도 필요한 물건도 찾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길이 어딘지도 모를 거예요. 마치 꼬불꼬불 미로처럼 말이에요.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그리고 뒤죽박죽인 곳에서는 살 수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 살 수 있는 곳을 만들어 주셨어요. 우리가 잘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어 주셨어요. 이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귀를 쫑긋 세우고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맨 처음에 이 세상은 어땠을까요? 처음부터 이런 멋진 세상이 만들어져 있었을까요? 아니요. 처음 세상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렇게 캄캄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캄캄한 어둠에서 밝은 빛이 생겼어요. 갑자기 높고 파란 하늘이 생기고 출렁출렁 찰싹찰싹 바다가 생겼어요. 우리가 서 있는 땅도 생겼네요. 와, 멋진 세상이 완성되었어요. 하지만 어딘가 너무 허전해요. 허전한 세상이 곧 멋진 것들로 채워졌어요. 하늘에는 해와 달과 별이 생겼어요. 바다에는 꼬물꼬물 물고기가 헤엄쳐 다니기 시작했어요. 하늘에는 날개가 있는 새들이 훨훨 날아다니기 시작했어요. 땅에는요, 수많은 나무와 예쁜 꽃들이 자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동물 친구들도 생겼어요. 마지막으로 짜잔! 사람도 생겼어요. 와, 아무것도 없었는데 어떻게 갑자기 이 모든 것들이 생겼을까요? 바로바로 하나님이 전부 다 만드신 거예요. 처음부터 계셨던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자 이 모든 것이 생겨났어요. 너무 신기하죠? 이렇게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 나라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진 나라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실 때 이 세상이 아무렇게나 생겨라, 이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만약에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이 세상이 이렇게 됐을지도 몰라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이런 모습이라면 어떨까요? 우리가 지금처럼 이렇게 안전하고 편안하게 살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아마 그럴 수 없었을 거예요. 하나님이 만약 세상을 이렇게 만드셨다면 우리는 너무 힘들었을 거예요. 만약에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을 물속에서 살도록 만드셨다면, 우리는 어쩌면 물고기가 됐을지도 몰라요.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 정말 다행히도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실 때 질서대로 만드셨어요. 자, 친구들. 지금 여기 보이는 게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신호등이에요. 지금 빨간불이 켜져 있어요. 횡단보도에 서 있는 우리 친구들이 건너면 될까요? 안 돼요, 안 돼. 만약에 우리가 빨간불에 횡단보도를 건넌다면 사고가 날지도 몰라요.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 자동차가 초록불에 달리지 않고 마음대로 달린다면 아마 사고가 날 거예요. 질서는 이렇게 지키면 행복하고 좋지만 안 지키면 사고가 나고 모든 게 엉망이 돼버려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질서대로 만드셨어요. 이렇게 뒤죽박죽 만들지 않으시고 모두 있어야 할 곳을 정해주셨어요. 새는 어디를 날아다닐까요? 맞아요. 새는 하늘을 훨훨 날아다녀요. 그리고 물고기는 어디에 살아요? 네, 바다에서 신나게 헤엄쳐 다니죠.
동물 친구들은요, 땅 위에서 쿵쿵쿵, 콩콩콩 뛰어다녀요. 하나님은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아름답게 세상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 나라는 바로 하나님의 질서대로 세워진 나라예요. 이렇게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어요. 하나님 나라는 너무너무 멋진 곳이에요. 무엇으로 만들어져서 이렇게 멋질까요? 맞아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만드신 멋진 나라예요. 그러면 하나님 나라는 무엇이 있어서 너무너무 아름다울까요? 그렇죠. 하나님 나라에는 하나님의 질서가 있어서 아름다워요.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 나라를 말씀으로 지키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이 만드신 질서대로 하나님 나라를 지키고 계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면 우리는 너무너무 행복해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나라, 하나님의 질서대로 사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랍니다. 이 하나님 나라가 이 세상과 함께 시작되었어요. 그런데 이 나라는 어디에 있을까요? 저기 먼 곳에 있는 나라일까요? 아니에요. 그럼 우리가 죽어서 가는 나라일까요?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 아주 가까이에 있어요. 지금 바로 여기에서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나라를 질서 있게 가꾸는 우리 꿈꾸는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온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의 놀라운 솜씨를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질서대로 만드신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잘 가꾸고 돌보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에서 언제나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 받으시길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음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